토머스 홉스. 천오백팔십팔 년 사월 오일에서 천육백칠십구 년 십이월 사일. 영국의 철학자. 성악설을 전제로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은 계약으로서 국가를 만들어 자연권을 제한하고 국가를 대표하는 의지에 그것을 양도하여 복종해야 한다고 보았다. 그리고 전제군주제를 이상적인 국가 형태라고 생각하였다. 천오백팔십팔 년 사월 오일 맘즈베리에서 출생하였다. 무명의 목사 아들로 태어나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스콜라 철학을 전공하였다. 스튜어트 왕조를 지지하는 정치가로 지목되자 청교도 혁명 직전에 프랑스로 망명하여 유물론자 알가센디와 철학자인 알데카르트 등과 알게 되었다. 그 후 크롬웰의 정권하에서는 런던으로 돌아와 정쟁에 개입하지 않고 오직 학문 연구에 힘썼다. 왕정 복고 후에도 찰스 이 세 통치하에서 여생을 보냈다. 그는 F. 베이컨과는 달리 귀납법만이 아닌 연역법도 중시하여 양자의 상적적 관계에 의하여 이성의 올바른 추리인 철학이 성립된다고 생각하였다. 주요 저서인 철학원리는 제일 부 물체론, 제이 부 인간론, 제삼 부 심일론 등 삼 부로 나누어졌는데 베이컨 학설보다 더 체계적으로 구축되었다. 제일 부 물체론에서 그는 자연학을 철학의 기초에 두었고 아리스토텔레스의 형상인 목적인을 버리고 전실재를 물체와 그 운동이라는 동력인만으로 설명하려는 유물론, 즉 자연주의 입장을 취하였다. 자연적 물체에 대한 이와 같은 생각을 인위적 물체인 인간이나 국가에도 미치게 하여 감각, 감성 등의 인식의 이론이나 정념론, 윤리학, 법사회의 이론에도 적용하였다. 정신은 미세한 물체이고 인식은 외계의 운동이 감관에 주는 인상에서 생기며 실제의 모사가 아니고 주관적이라 하였다. 이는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으며 지적인 판단이나 추리는 그 표현수단으로서 언어를 필요로 하는 것이지만 후자도 실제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고 개개의 물체만이 실재하는 것이며 추상적, 보편적 개념은 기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의 견해는 중세의 더블유 오컴 등에서 현저했고 또 후일의 영국 경험론에서 보는 고유한 유명론의 전형적인 예이다. 수학은 앞에서 말한 기호로서의 보편자에 관계되는 지식의 모범이라 하였다. 감정이나 정서에 대해서도 똑같은 원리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다. 외적 자극에 대한 이론적 반응이 감각인데 반하여 실천적 반응은 쾌불쾌의 감정이다. 선이란 쾌이므로 인간이 바라는 것이고 악이란 불쾌이므로 인간이 싫어하는 것이다. 의지는 외적으로 결정되며 결정론은 필연이다.
본질적으로 선한 것은 없고 선악, 정사는 상대적인 것이어서 국가와 법이 성립되었을 때에 그 판정의 기준이 생긴다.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어서 자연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금할 수 없고 개인의 힘이 권리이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자기 이익만을 끝까지 추구하는 자연 상태에서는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있고 사람은 사람에 대하여 일이 낭이기 때문에 자기 보존의 보증마저 없다. 그러므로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은 계약으로서 국가를 만들어 자연권을 제한하고 국가를 대표하는 의지에 그것을 양도하여 복종한다. 홉스는 리바이어던 리바이어선에서 전제군주제를 이상적인 국가 형태라고 생각하였다. 그 밖에 저서로 자연법과 국가의 원리 등이 있다.